나 너무 좋았어. 외국에 온 것 같았어.
음, 음, 맛있다. 안녕하세요. 코스모폴리탄 Digital Editor 홍서영입니다. 이번에 네알겠습니다 콘텐츠는 코스모의 먹을 텐데입니다. 코스모 사무실에 핫플 잘알 선배들이 계시거든요. 왜냐면 저희는 뭐 브랜드 미팅도 많이 다니고 행사도 다니고 하기 때문에 최근에 가장 좋았던 핫플 여쭤보고 직접 가보는 찐 리뷰를 남겨볼게요. 선배. <laughs> 선배 혹시 최근에 가셨던 핫플 중에 후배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그런 공간 있을까요?
그냥 약간 레스토랑 이런 거 말고 나는 최근에 그 도멘 청담이라고 개방형으로 되어가지고 바 형태인데 레스토랑처럼 운영하는데 나 너무 좋았어.
아, 음.
외국에 온 것 같았어.
진짜 선배 그럼 혹시 비용 청구 같은 경우는
음, 비용 청구. 김서영이 얘기해.
<laughs> 알겠습니다. 선배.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핫플 추천기를 찍고 있거든요.
음, 네네.
근데 선배를 빼놓을 수 없는 거예요.
어째서지? <laughs> 음, 챕터원이라고 편집샵 알고 있죠?
<laughs> 맛집 추천해 주실 거 있으세요? 아, 맞아요, 맞아요. 알아요.
이 층에 그 편집샵이 있고 일 층에는 파운드로컬이라고 여름에 가기 되게 좋은 와인바가 있어요.
아, 네. 오, 네.
와인바라기보다는 bistro인데 내추럴 와인이 특히 맛있는 집이니까 추천, 어, 내추럴 와인 꼭 마셔보고 그리고 블랙 가지 튀김이라는 게 있거든요.
네. 아, 아, 내추럴 와인을 시도를 해봐야겠네요. 아, 오.
가지인지 석탄인지 모를 비주얼이에요. 먹어보면 진짜 맛있으니까. 음.
알겠습니다, 선배. 감사합니다.
네.
그 핫플 추천기 찍고 있잖아요. 추천할 만한 곳 있으세요?
미디어 아트 보면서 식사할 수 있는 데가 있거든요.
아, 음, 네.
여기 카니랩이라는 데인데, 근데 여기 비싸서 한번 컨펌 받아보시고.
그럼 선배 만약에 요거 컨펌 나면 <laughs> 같이 가실 의향 있으신가요?
어, 네.
그럼 저 바로 컨펌 받겠습니다.
네.
네, 저는 지금 윤진 선배가 추천하셨던 도멘청담에 가고 있습니다. 패션팀 병호 선배랑 같이 갈 거고요. 좀 비싸더라고요. 점심부터 굶었거든요. 기대 중입니다. 가볼게요. 도멘청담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도멘청담에 들어왔거든요. 여기 분위기 장난 아니에요. 어, 여기는 프렌치 기반의 음식을 하고 있고 엄청나게 다양한 와인을 보유하고 있어서 좋은 풍미의 좋은 와인들을 많이 마실 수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도멘 청담에서 도멘 청담을 주문했어요. 과연 이름을 걸고 하는 디저트는 얼마나 맛있을지. 음? 요 위에는 태운 감자를 활용한 디저트고 밑에는 바스크 치즈케이크가 있다고 하네요. 자, 이게 태운 감자를 활용한 거예요.
이게 태운 감자?
이 아이스크림이.
어,
저희 지금 먹고 나왔습니다. 선배 맛있었나요?
네.
되게 맛있었다고 하시고 시그니처도 먹어보고 다 먹어봤는데 되게 맛있었던 것 같아요. 자세한 리뷰는 회사에 돌아가서 한번 다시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저 지금 카니랩에 이제 들어왔는데요. 와, 여기 분위기 진짜 대박이에요. 미디어 아트가 앞에 나오고 있어요. 크림 요리를 중심으로 한 해산물 코스 다이닝바고 최초로 미디어 아트를 결합을 했다고 해요. 그리고 같이 오신 저희 운하 선배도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맛있게 먹어볼게요. 웰컴 드링크와 음식이 나왔어요. <gasps> 짱이다. 음. 식사를 하고 있으면 이렇게 테마에 맞는 미디어 아트가 시작이 된다고 해요.
다음은 주키니 와사비 소스를 곁들인 대게 집게발 튀김입니다.
음, 너무 맛있는데? 와, 너무 예쁘다. 이렇게 와서 잔을 막 치고 가세요. 네, 저희 이제 카니랩 다 먹고 나왔고, 와, 진짜 맛있었어요. 그리고 진짜 지금 거의 세 시간 먹었죠, 선배 저희.
메뉴가 진짜 다양하고
음, 기분이 너무 좋네요. 지금 이걸 먹고 또 맛있는 거 먹을 수 있다는 게. 다음 레스토랑도 또 보여드릴게요. 아, 와, 안에 분위기 장난 아니에요. 파운드 로컬은 챕터원 그 소품샵에서 같이 운영을 하는 레스토랑이라고 하고요. 다양한 내추럴 와인들이랑 한식 베이스의 제철 요리들을 맛볼 수 있다고 합니다. 파운드로컬 분위기가 어떠신가요?
어, 뭔가 바깥이랑 안이랑 되게 분위기가 달라서 좋은 것 같아요.
네. 그죠?
바깥은 뭔가 테라스에서 먹는 느낌이고 안에는 약간 펍 같은 분위기.
맞아, 맞아. 바게트와 후무스가 나왔습니다. 코리조 명란 파스타와 블랙 가지튀김이 나왔습니다. 와, 생긴 게 진짜 궁금증을 자극하는 음식이에요. 음! 맛있다. 예지 선배는 저희한테 와인 추천했거든요, 선배? 근데 <laughs> 우리는 그냥 음료수로. 왜냐면 점심시간에 나왔으니까. 선배 거 뭐예요?
블루 클라우드
저는 비파 에이드를 주문했어요. 저희 오늘 이렇게 파운드 로컬까지 다 먹어봤고 이제 회사 들어가서 총정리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에서 만나요. 어, 저희가 이제 파운드 로컬까지 다 먹어보고 왔는데 일단 처음에 저희 먹었던 카니랩부터 얘기해보자면 선배랑 저랑 되게 당황해가지고 처음에는 퍼포먼스도 너무 많고 쉴 새가 없었잖아요. 선글라스 끼고 나오시고
마지막에 막 전 직원분들이랑 짠!
Cheers!
어, 치얼스를 하려고 했더니 아이 성향한테는 당황스러웠다.
나는 오늘 진짜 좀 특별한 경험을 하고 싶다 이러면 좀 되게 좋은 공간인 것 같았어요. 그죠? 재밌고.
음,
파운드로컬. 점심시간에도 그냥 캐주얼하게 갔다 올 수 있고 막 가격대도 그렇게 부담스럽지가 않아서 맛있었거든요.
음, 음,
이걸 보고 가실 분들은 테라스도 예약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테라스도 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 도멘청담은 선배 못 가보셨죠?
음. 네.
무슨 느낌이냐면 사람이 되게 이렇게 아, 아, 네, 네 이렇게 되는 느낌이에요. 들어가자마자 일단 의자를 다 빼주시거든요.
아,
양이 조금 적긴 한데 <laughs> 소식가들이 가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좀 대식가여가지고 진짜 그냥 먹는 내내 대접받고 있다 이런 느낌이 드는 곳이었던 것 같아요.
아, 아.
선배는 다음에 간다면 어디를 또 가고 싶으세요?
아, 또 <laughs> 가볍게 가까운 파운더가 가겠습니다.
음. 파운드로컬? <laughs> 어디서 백 원 받으셨어요? <laughs> 저는 다음에 간다면 카니랩을 혼자 한번 가보고 싶기도 해요.
음.
뭔가 미디어 아트를 세 시간짜리 영화를 보는 것처럼 즐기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 저희의 핫플 추천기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문화 선배 앞으로 많이 나오실 거니까 좀 기대해주세요. <laughs> 바이! 선배도 되게 좋은 핫플 많이 알고 계신다며요?
어, 밥집.
음. 그래서 다음에는 풍수에 또간집을 잇는 좀 노포, 한식 노포를 찾아가는 거 어떨까.
음,
그때 좀 의견 좀 많이 주세요, 선배.
네.